이것은 제가 작년에 올렸던 영상인데요. 지금 저희 두 번째 가온 이제 열가두기 시작한 하우스예요. 이제 지금 구매한 지가 이십 년 가을, 겨울, 초겨울쯤 구매해서 지금 이십일 년에 다시 대목에서 접을 붙여서 키우고 작년에 이 년 차에 수확을 하고 이제 올해 삼 년 차 되는 밭인데, 보시면 그때 이제 원래 기존에 있던 대라밭이었는데 거기다 대목에다 이제 접을 붙여서 키운 거거든요. 이게 작년 이 년 차 때예요. 진짜 일 년 차 때 신경 많이 써서 키웠었거든요. 작년에 얼마나 예쁘게 올라왔는지 포도 다 두 개씩 물고 진짜 퉁퉁하게 세력 아주 너무너무 좋게 진짜 올라왔어요. 진짜 비료 하나도 안 주고 키웠거든요. 풀 너무 많은데. 근데 작년에는 거의 완전 무가온이라고 보시면 돼요. 꽃 필 때 살짝 그때 보일러 살짝 돌리긴 했는데 거의 작년 완전 무가온식으로 키운 거고요. 이 년 차인데 진짜 좋죠. 올해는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작년에 꽃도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물고 나왔고 이 년생인데 진짜 알도 진짜 너무 잘 컸어요. 저희가 계속 말하는 한 송이당 칠백 그램 그리고 적정 착과 계속 작년에도 그렇게 욕심 안 부리고 진행하려고 했어요. 풀을 미리 깎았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풀을 길러놨나 모르겠어요. 아, 바쁘기도 바빴어요, 저때. 이, 이 밭이 작년에 거의 마지막 순번인 밭이었거든요. 네 번째 밭이었어서 어, 이렇게 자랐고, 이제 보시면 요 영상이 이제, 이제 수확대가 됐, 된, 된 거예요. 그 밭이 방금 전에 보시던 그 밭이. 이게 이 년생의 포도입니다, 여러분. 지금 삼, 사 년생이라고 할 정도로 진짜 잘 자랐어요. 거의 전체적으로 거의 다 이렇게 잘 자랐어요. 올해도 뭐 크게 다른 거 안 하고 원래 하던 대로 그냥 관리, 비료 많이 안 주고 대신 발근 많이, 발근에 좀 도움되는 거 많이 뿌려주고, 저 밑에는 뭐 일부러 풀을 키우려고 한 건 아니고 이제 멀칭 걷어내고 저쪽에 해가 잘 들어요. 그래서 풀이 좀 금세금세 자라서 따로 제초제는 치진 않고, 저기가 승용제초기가 좁아서 못 들어가 가지고 저기가 조금 애매해서 풀이 아직 저렇게 좀 긴 거고, 하다가 저렇게 다 손으로 뽑았던 것 같아요. 저쪽에 손으로 다 맸어요. 저희는 이제 미리 이제 봉지 수확 얼마 안 남았을 때 봉지 저렇게 벗겨서 당도 좀 더 오를 수 있게 저렇게 저희는 관리를 하고 있고요. 작년에 이렇게 수확해서 하우스 구매한 비용의 절반을 매출을 올렸는데, 이제 그런 매출은 뭐 욕심이라 바라지도 않지만, 근데 포도를 또 저렇게 잘 만들고 하면 또 당도까지 거기다 좋았거든요. 그렇게 하면 또 돈은 저절로 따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이렇게 저도 한번 동영상 보면서 이런 얘기 한번 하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만 노력하고 신경 쓰면 누구나 좋은 포도 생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